숨겨진 유산의 비밀. 마을 사람들은 그를 거지 영감이라 불렀습니다. 낡은 신발, 구멍 난 옷, 하루 종일 빈 지갑을 들고 다니던 박영철 할아버지. 그런데 그가 세상을 떠난 후 낡은 서랍장에서 발견된 것은 세상을 뒤흔들 비밀이었습니다. 가난한 노인이 숨겨둔 상상도 못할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한 장 마지막 비 오는 날, 초가을, 보슬보슬 비가 내리던 날, 마을 끝 허름한 초가집, 빗방울이 기와를 두드리고 젖은 흙냄새와 장작 연기, 그 속에서 박영철 할아버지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아이고, 영철이 영감이 드디어. 이웃 할머니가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평생 가진 거라곤 저 낡은 집 하나뿐이었는데 그래도 참 착한 분이었지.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물을 주워 팔아 하루를 버티셨지요. 겨울이면 연탄조차 넉넉히 피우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장례식에 모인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우리 막내 병원비를 몰래 주셨어요. 나도 쌀 한 포대 받은 적 있어요. 아무것도 없다고 하시면서 늘 남을 챙기셨지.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겉으로는 가난했지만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부자였다는 것을. 그런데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낡은 집 어딘가에 비밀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이장 서울에서 온 손자. 장례가 끝난 지 사흘 후 서울에서 한 청년이 내려왔습니다. 박민수, 스물아홉 살. 박영철 할아버지의 유일한 손자였습니다. 할아버지. 민수는 초라한 집 앞에 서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실 그는 할아버지와 가깝지 않았습니다. 어릴 적 부모님이 이혼하며 서울로 간 뒤 명절에도 거의 내려오지 않았으니까요. 그나마 기억나는 건 여섯 살 여름 마루에 앉아 할아버지가 깎아준 수박을 먹던 추억뿐이었습니다. 이 집을 어떻게 정리하지? 집 안은 낡은 라디오, 해진 이불, 쌓여있는 신문더미로 가득했습니다. 부엌에서 저금통을 발견했을 때 안에는 동전 몇 개와 천 원짜리 몇 장뿐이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으셨구나. 그때 안방 구석에서 낡은 서랍장이 보였습니다. 잘 열리지 않아 힘을 주어 열자 먼지가 폴폴 날렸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노랗게 바랜 봉투 하나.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민수에게. 삼 장 떨리는 손편지.
민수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습니다. 편지와 함께 여러 서류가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민수야. 할아버지는 평생 가난하게 살았다. 너에게 좋은 것 하나 사주지 못해 미안하다. 하지만 너를 위해 조금은 준비해 두었다. 민수는 놀랐습니다. 편지엔 삼십 년 전 사둔 작은 땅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던 야산이었는데 지금은 신도시 개발 구역 안에 있었습니다. 그 가치는 수십억 원, 게다가 은행 통장까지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매달 넣은 적금, 이자까지 합쳐 큰돈이 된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민수야? 여기 있냐? 들어온 이는 삼촌이었습니다. 평생 할아버지를 거들떠보지도 않던 아버지의 형. 혹시 뭔가 나온 거 있냐? 삼촌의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민수는 본능적으로 서류를 품에 감췄습니다. 사장 몰려드는 가족들. 소문은 금세 퍼졌습니다. 박영철 할아버지가 큰 재산을 남겼다는 이야기. 멀리 있던 친척들이 하나둘 모였습니다. 아버지가 그런 땅을 갖고 계셨다니. 민수의 아버지도 급히 내려왔습니다. 당연히 아들인 내가 상속받아야지. 형님, 그건 아니죠. 우리도 같은 자식인데요. 내가 아버지를 더 챙겼어. 무슨 소리야. 당신은 연락도 없었잖아. 작은 초가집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민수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때 서랍 맨 아래서 또 다른 봉투 발견. 가족들에게 민수가 편지를 읽었습니다. 내가 모은 땅과 돈을 너희에게 남긴다. 하지만 잊지 마라. 돈은 나눌 수 있지만 마음은 나눌 수 없다. 서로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며 살아라. 그것이 내가 남기고 싶은 진짜 유산이다. 순간 모두의 얼굴에 부끄러움이 스쳤습니다. 오 장 진짜 유산. 한 달 뒤 재산은 법대로 나누어졌습니다. 그러나 민수에게는 더 소중한 것이 남았습니다. 그는 할아버지의 집을 고쳐 가끔 내려와 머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하던 일을 이어갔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 민수야, 고맙다. 할아버지 닮았구나. 마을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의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나누는 사람이다. 나는 가난했지만 행복했다. 사랑을 나누며 살았기 때문이다. 민수는 눈물을 닦으며 다짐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알겠어요. 돈이 아니라 사랑과 나눔이 진짜 유산이었군요. 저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날 밤 마을에는 따뜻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할아버지가 손자를 축복하는 듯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말합니다. 박영철 할아버지는 가난하지 않았다. 오히려 누구보다 큰 마음을 가진 분이었다. 진짜 유산은 통장 잔고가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당신에게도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 소중한 유산을 기억해보세요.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